우리 가게 여기 사장님 보이네. 내가 촬영한다고 자기 짐 쌓아놓은 거 다 빼달라 했다. 자, 오늘 찍을 거 이거예요. 이디뚜뚜 3륜. 오빠, 바퀴에 푸른 거 없었는데 언제 씌워놨노? <laughs> 자, 자기가 짐 쌓아놔서 지금 자기가 힘든 길 만들었죠. 질주 모빌리티 전기자전거 매장 들어가자. 자, 자기가 지금 출고할 박스 이빠이 내 촬영 공간에 쌓아나가. 내 촬영한다 하니까 지금 씨 빠지게 빼고 있죠. <laughs> 어찌 생각하는데요, 수리남. 수리하다 말고 자전거 빼는 기분 어떤데?
빨리 빼라.
뭐를?
자기가 빼라 빨리.
살을 빼라. <laughs> 살을 빼라! 돼지야! 아, 아니다. 전동탑형 되시겠습니다. 전동탑형 새로운 이름으로 인사 한번. 빨리.
안녕.
아, 진짜 성의 없다.
My neck, my back, my neck, my back.
아니, 우리 매장에 이디뚜뚜 3륜이 하나 있거든요. 밖에서 사람들이 보고 궁금해서 들어와가지고 많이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문득 내가 궁금해가지고 유튜브에 검색을 했는데 세상에 마상에 이디뚜뚜 3륜 리뷰 영상이 하나도 없는 기야. 그래서 내가 바로 만들어 왔슈. 이디뚜뚜 3륜 전기 스쿠터유. 오늘은 블랙 말고 더 예뻐 보이는 화이트로 찍었군 하시는 분 있을걸요. 근데 겁나 특이해. 이디뚜뚜 3륜 색상 선택권이 없어요. 왜요? 스노우 화이트 단일 색상이니까요. 사장님이랑 나랑 둘 다 동시에 잉 했던 부분, 프레임이 스테인리스 스틸이래요. 이게 스틸이라고? 했지만 스틸이랍니다. 프레임 내구성 향상 업그레이드 되었고 기체 무게 약 32kg이에요. 최대 하중은 120kg까지 탑승이 가능하지만 모터 과부하 방지를 위해 90에서 100kg까지 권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체형 프레임 아닙니다. 폴딩 프레임, 그러니까 핸들 폴딩 시스템인데 유아 안장을 제거했을 시에만 핸들 쏙 접어가 승용차나 SUV에 적재 가능입니다. 아니면 화면처럼 유아 안장에 걸려요. 배터리는 2025년부터 리뉴얼이 되었네요. 48V 15A, 20A 두 가지의 리튬이온 전력 소모량이 적은 고효율 배터리며 KC 인증 완료되었습니다. BMS 지능형 배터리 관리 기능이 탑재. 먼저 15A의 배터리는 싱글 모터로 배터리 분리와 미분리 제품이 있고, 분리 제품은 말 그대로 기체에서 배터리가 분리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기체에 직접 충전하거나 배터리만 빼서 충전할 수 있죠. 미분리 제품은 기체에서 분리되지 않아 기체에 직접적으로 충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20A의 배터리는 듀얼 모터예요. 미분리형이 없고 분리형 하나. 듀얼 모터이니만큼 오르막길이 걱정인 분들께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싱글, 듀얼 모터 차이 말고 15, 20A 배터리 차이를 알려드리자면 최대 주행거리는 각 45, 55km, 속도는 동일합니다. 15A는 무조건 싱글, 20A는 무조건 듀얼 모터예요. 그로 인한 경사도는 모터 차이로 30도와 35도의 차이를 보여주고 이상한 점이지만 안내하는 점인 게 충전 시간은 두 배터리 7시간으로 동일합니다. 두 개 달렸냐 한 개 달렸냐의 차이의 모터는 48V 580W 고성능 BLDC 모터고요. 고효율, 저소음, 쩌는 내구성, 내마모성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헤드라이트는 전방 라이트가 사이즈가 업그레이드 되어 더욱더 커졌네요. 그리고 후미등 또한 시인성이 더 좋은 후미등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브레이크 등 기능 또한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핸들바 차례네요. 좌핸들에 위치한 클락션 버튼과 헤드라이트 조작 버튼, 우핸들에 위치한 디스플레이의 모습, 그리고 키 박스, 요 R 버튼은 후진 버튼이라고 하네요. 디스플레이는 첨부한 자료처럼 업그레이드! 브레이크는 전후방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기능이 향상되었고 사이드 미러의 사이즈 또한 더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케이지의 모습 보이시나요? 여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하나 안내하자면 문손잡이가 편리하도록 업그레이드 되었고 밴쿠터로도 많이 사용하시는 만큼 깨알 정보를 드리자면 사진상 보이는 강아지는 약 6kg에서 7kg의 무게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유아 안장을 분리 시 훨씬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장 보여드린 김에 하나 더! 기존의 안장보다 두께감이 더욱 더 두껍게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쿠션감이 더 좋아졌다는 말입니다. 타이어는 심플! 12인치의 tubeless 타이어, 서스펜션은 전후방 풀 서스펜션, 심지어 후방에는 두 개니까 서스펜션이 3개! 지금 영상은 탑승 시 서스 작동 영상입니다.
아이 탑승 시 아이 발 올리는 아이 보조 발판의 모습과 왜 있는 기능인지 모르겠지만 숨겨지는 얼음 발판. 퓨! 아, 후방에 보이시는 요 짐받이, 이거 추가 별도 상품 아니고 기본 옵션이고요. 근데 솔직히 영상 찍으면서 알았는데 안 좋아요. 안장에 걸려서 딱공이 다 안 열림. 사이즈도 이렇습니다. 아, 전동 스쿠터를 타시면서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보험 유무잖아요. 보험 가입은 고객님들의 선택이지만 핸디라이프에서 이디뚜뚜 보험 가입 도움을 주고 있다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실히 날씨가 풀리다 못해 개더워지면서 비슷한 디자인의 AKU 시리즈들과 미니비 시리즈 그리고 이디뚜뚜의 인기가 장난이 아닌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두 발이 무서운 여성분들이 특히나 문의가 폭주하는 이디뚜뚜의 3륜 전동 스쿠터. 모터 힘이 미쳐서 경사도 35도까지 올라가니까 슈퍼 무적이죠. 문의 주시면 전동 타평이 좋아할 거예요. 그러면 안녕입니다. 안녕!